안녕하세요. 과학 덕후인 학생분들 그리고 과학 덕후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 모두 환영합니다. STEM 과학 수업을 맡고 있는 이유진입니다. 저는 하버드에서 심리학을, 서울대에서 국제학을 전공하고 교직 과목을 이수한 중등교원 자격증 소지자입니다. 현재 캐나다 학생들을 온라인으로 가르치는 교사이자 세계보건기구 정신과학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리서처로 국제무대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과학교육 패러다임의 변화와 그에 맞는 학습법은 물론 저만의 입시 성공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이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을 사랑하고 과학 전공 분야로 진학을 희망하는 일명 과학 덕후를 위한 입시와 취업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물론 과학 인재로 성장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과학 덕후란 누구일까요? 과학 덕후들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과학 현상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며 문제풀이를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아울러 의학과 같은 전통적인 생명공학, 반도체와 같은 핵심 공학 분야는 물론 최근 자주 회자되는 AI, 빅데이터 등과 같은 신기술 연구 분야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입니다. 이런 과학 덕후들에게는 과학, 기술, 엔지니어링과 수학을 모두 아우르는 STEM은 종합 선물 세트이자 사랑입니다. 이렇게 재미가 보장된 STEM의 취업 전망 역시 매우 맑음입니다. 미국의 한 국립과학 엔지니어링 통계센터에서는 2028년까지 STEM 취업 시장의 미래를 다음과 같이 예측했는데요. 주목할 점은 특히 컴퓨터 관련 분야에서 창출되는 일자리 수에 비해 학부 졸업자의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학부를 졸업하고 현지 취업을 목표로 하시는 학생들께서는 이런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비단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런 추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가 강한 한국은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여 미래 혁신, 인재 양성 방안을 세우고 STEM 교육에 대한 대규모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산업별 기술 인력 부족률을 보시면 2016년부터 2019년까지 공학 분야, 특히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기술 인력이 매우 부족한 상태였고, 이를 바탕으로 2025년까지 신규 인력 수요를 다음과 같이 전망하였습니다. 석박사 이상의 고급 인력을 필요로 하는 바이오 분야에 비해 인공지능 분야의 경우 중급 인력, 즉 학부 졸업자들에 대한 수요가 압도적으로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려운 취업 시장 때문에 학부 졸업 후 취업을 포기하고 석사 과정으로 진학하는 학생들이 많은 현실 속에서 인공지능 관련 분야 학부 전공자들에게 취업의 문은 활짝 열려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좋아하는 과학을 대학 전공으로 궁극적으로 취업까지 연결될 수 있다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과학을 공부하는 우리 덕후들의 현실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과학에 대한 흥미가 실제 학습으로 이어지기보다는 단순한 흥미로 끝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학습으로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개념 중심의 학교 수업만으로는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문제 해결력 부족은 결국 표준시험 성적의 저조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영재 프로그램, 과학고 진학, 경시대회 등 체계가 잘 마련된 국내에 비해 해외에서 재학 중인 우리 학생들이 접근할 수 있는 과학 특화 과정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과학에 대한 관심, 밝은 교육과 취업 전망, 이 모든 것을 가지고도 단지 해외에서 재학 중이라는 이유로, 과학이 어렵다는 이유로, 시험 기회가 적다는 이유로 지금의 과학 실력에 만족해야 할까요? 실제로 영국식, 미국식, 국제학교마다 과학 커리큘럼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학교 공부만으로 표준시험의 중등과정 모두 커버하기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과학에 대한 기초 없이 AP, IBDP 등 고등학교 심화 과정에서 단기간의 노력만으로 고득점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사실 MIT, 스탠포드, 한국의 카이스트 등 명문대로 진학하는 학생들의 대다수는 이미 AP, IB에서 고득점을 얻기 때문에 고득점은 물론 이에 더해 경시대회 입상, 과학 분야 인턴십 등 다양한 비교과 과외 활동을 통해 차별화된 스펙을 쌓아가야 합니다. 일부 학교만 여기 소개드렸는데요. 여기에 소개되지 않은 명문 학교들의 입시 상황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저희 모교인 서울대와 하버드대 진학에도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비교과 활동의 경우 특히 고등학생으로서 인턴십 기회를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경시대회 참가 활동이 중요한데요. 실제 STEM 올림피아드의 경우 매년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1학년부터 12학년까지 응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가 가르치는 과학 수업은 STEM 올림피아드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내신, 표준시험, 국제올림피아드 이렇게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 과학 수업에서는 무엇을 배우나요? 인강을 포함한 다른 수업도 수없이 많은데 굳이 이 수업을 왜 들어야 할까라는 물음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전 과학 완전정복 동영상에서도 과학학습법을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이 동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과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과학적 사고, 관찰력, 이해력, 암기력, 문제 해결력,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모두 통합하는 통합 지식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과학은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물론 암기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암기로 배우는 과학이 재미있을 리가 없죠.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STEM을 암기로 공부하는 것은 단연코 유죄입니다. 과학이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과학 현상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가설로 세우고 실험을 통해 증명해 나가는 과학적 사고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실제 수업 활동의 일부인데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좀비 게임을 통해 좀비가 유기체가 돼야 하는 이유에 대한 논리적 토론을 통해 학생들의 사전 지식이 과학 지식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과학하면 실험인데요. 과학에서 실험이 중요한 이유는 물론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즐거운 활동이기도 하지만 과학 현상에서 유의미한 패턴을 찾고 모델링하는 능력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수업에서는 실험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까요? 다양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보다 효율적으로 과학 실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험과 토론을 통해 과학 개념에 대한 이해를 완성한다고 해서 시험에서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문제 해결력이란 결국 시험에서 주어진 시간 내에 얼마나 많은 문제를 정확히 풀어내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다양한 문제풀이를 통한 문제 해결력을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표준시험 고득점은 결국 성공적인 입시와 직결되기 때문에 본 과학 수업에서도 학생의 이해도를 다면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업에서는 특이하게 숙제가 없는 대신 각 수업 주제에 대해 무려 6가지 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첫째, 실험 과학 보고서 평가. 둘째, 기본 개념 이해도를 평가하는 형성평가. 셋째, 객관식 응용문제 시험. 넷째, 주관식 응용문제 시험과 최상위 학생들을 위한 객관식 주관식역 킬러 문제까지 여러분이 필요한 문제의 끝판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뭐다? 바로 여러분의 도전입니다. 4월부터는 케미스트리, 즉 화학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2차 정규 수업이 시작되며 중등 전 과정을 이번 여름방학을 통해 완전 정복하는 여름 특강이 6월부터 시작합니다. 과학을 사랑하고 STEM 분야로 진학하고자 하는 모든 덕후들은 과감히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구체적인 수업 정보, 아울러 입시 학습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톡 채널 베테랑스 에듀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또한 무료 레벨 테스트를 통해 나의 과학 실력에 대한 객관적 평가는 물론 세계 각국에 재학 중인 학생들 중 나의 위치는 과연 어디인지 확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시는 모든 과학 덕후들의 건투를 빕니다. 그럼 저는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